엑스레이는 문제가 없다는데 근데 왜 한쪽만 아플까요?
네, 보통 이제 그런 얘기를 제일 많이 하시죠. 나 엑스레이 상에는 문제가 없다는데 왜 아픈가요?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정보는요, 한정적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 골절이 있거나 뼈에 문제가 있으면 엑스레이상에 어, 문제가 있는 유효한 어떤 검사상에 문제가 있어 보이죠. 그렇지만 대부분 뼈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고 하면 문제가 없는데, 비대칭은 볼 수 있어요. 엑스레이로. 비대칭, 특히 이제 그 다리 고관절 엑스레이를 찍으면요, 이 밑에 보면 여기 톡 튀어나온 뼈가 있거든요.
네.
요 뼈의 크기를 보면 우리가 다리가 고관절이 얼마나 양쪽 밸런스가 안 맞는지 틀어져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, 한쪽 다리는 톡 튀어나와 있는 음영이 보이는데 한쪽은 아예 안 보인다. 뭐 이런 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.
아.
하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보시는 선생님들마다 보는 관점이나 보고자 하는 부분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. 무슨 얘기냐, 한쪽이 이렇게 돼 있고 한쪽은 안 보이고 비대칭이라고 해도 그 부분보다는 뼈에 문제가 없는 거, 엑스레이상 골절이 없으면 아이, 뼈에는 문제가 없습니다, 혹은 엑스레이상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들을 수도 있고요. 이 골반 자체의 밸런스를 유심히 보는 분이라고 한다면, 아, 이런 부분은 좀 틀어져 있어서 이런 이런 연관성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라는 말을 들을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대부분은 이제 문제가 없다 그러면 뼈는 이상이 없습니다 라는 의미고요. 또 하나, 이런 그 부분도 그렇지만 엑스레이상에 안 보이는 구조물이 또 하나 있는데요. 그건 뭐냐면 바로 근육입니다.